들려요?
네.
오늘 할 게 이항분포죠?
네.
그죠? <coughs> 오늘도 지우기부터 시작하네요. 자, 가봅시다. 이항분포. Binomial이라고 부르고요. 보통 binomial n, p라고 불러요. 이렇게 기호로 씁니다.
네.
문제에서. 자, 이 n은 뭐냐면 시행 횟수야. 그리고 p는 1회 시행 시 기대 사건의 발생 확률이에요. 뭐 시행 횟수 그리고 1회 시행 시 기대 사건 발생 확률 뭐 어디서 배웠냐면, 어디서 많이 썼냐면 독립 시행의 확률에서 많이 썼어요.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독립 시행의 확률이랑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게 이항분포인데 무슨 얘기냐면 얘도 확률 분포 중에 하나야. 확률 분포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거부터 얘기를 해볼게.
이항정리부터. 이항정리라는 게 a 플러스 b의 n승의 전개식부터 출발했어요. 그죠?
네.
얘를 전개해보면 a 플러스 b의 n승은 a가 0번 나오면 b가 n번 나왔고 a가 한 번 나오면 b가 n-1번 나왔고 쭉쭉쭉 해서 a를 n번 뽑았으면 b를 0번 뽑았을 거야. 그죠? 그때의 경우의 수는 nc0, nc1 쭉쭉쭉 해서 ncn까지 됐죠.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전개식이었죠.
네.
이걸 다시 한번 시그마 표현을 쓴다면 시그마 k는 0부터 n까지 nck a의 k승, b의 n-k승 이렇게 쓸 수 있었어요.
네.
그죠? 자, 그 요식과 요식은 같은 식이라는 것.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리뷰는 독립시행의 확률이에요. 독립시행. 각 시행이 독립적. 그랬을 때 기대사건이 발생하거나 발생하지 않아요. 1회 시행 시 기대사건이 발생할 확률이 P였다면 발생하지 않은 건 1-P예요. 그죠?
네.
N회 시행 시 얘가 R회 발생했으면 얘가 n-R회 발생했어요. 그죠?
네.
그래서 n번 시행했을 때 R회 발생할 확률은 n번 중에 R번 발생했어. 뭐가? P가 1-P가 그럼 몇 번? n-R번 발생했어요. 이렇다는 얘기죠. 이렇게 생긴 게 이제 독립시행 확률이죠.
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binomial을 할 건데 이항분포 binomial n, p는 얘도 확률 분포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빨리 뭘 만들 거냐면 표를 작성할 거야. 오케이.
네.
그럼 표를 작성한다는 건 빨리 변량이 뭐였고 확률이 뭐였는지를 체크할 건데 변량은 기대 사건의 발생 횟수를 변량으로 삼아요. 그러니까 n번 했어. 그러면 0번 나오거나 1번 나오거나 2번 나오거나 n번까지 나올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확률은 그래, 기대 사건의 발생 확률이야. 이게 K번 발생했다면, 오케이?
네.
N번 중에 K번 나왔어. 뭐가? P가 K번. 1-P가 몇 번? N-K번. 그죠? 됐어요?
네.
그래서 표가 어떻게 작성되냐면 항상 변량은 0번, 1번, 뭐 2번 쭉쭉쭉 해서 n번까지 발생할 수가 있고요. 확률 합은 1일 거고 만약에 변량이 k였다면 여기 k라는 변량이 있었다면 그때 확률은 nck p의 k승 1-p의 n-k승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0이었으면 nc0 p의 0승 1-p의 n승이죠. 뭐 2였으면 nc p의 2승 1-p의 n-2승 뭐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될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도 어쨌거나 확률 분포니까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건데 될까요?
네.
평균은 변량 곱하기 확률의 총합. K는 0부터 지금 몇 가지 있고 n까지 있고, 그죠? 변량 K 확률 NCK P의 K승 1-P의 n-K승이야, 그죠?
네. 네.
맞나요?
네.
자, 그게 요 시그마식을 정리했더니 n 곱하기 p가 되더라. 오케이?
네.
나이스. 왜? 원래는 이거 식을 다 변량 곱하기 확률들을 다 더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대요. n 곱하기 p라는 것만 외워두고 있으면 된대. 자, 두 번째. 분산도 시그마 k는 0부터 n까지 변량 빼기 확률의 제곱. 이게 편차의 제곱이죠.
네.
의 평균 NCKP의 K승 1-P의 n-K승인데 혹은 아니면 재평평제 시그마 K는 0부터 N까지 변량 제곱 K제곱 곱하기 NCK P의 K승 1-P의 n-K승 빼기 M제곱인데 될까요?
네.
진짜. 이걸 정리했더니 n 곱하기 p 곱하기 1-p가 되더래. Thank you죠. 분산도 구하기가 엄청 쉽네요. 표준 편차는 그냥 루트만 씌우면 되니까. 아, 결국엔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기 위해서 n과 p만 알면, 그죠?
네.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죠. 몇 번 시행했고 1회 시행 시 기대 사건의 발생 확률이 몇인지만 알면 되는 거죠.
네.
그죠?
네.
여기까지 돼요?
네.
간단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포인트는 뭐야? 자, n이랑 p가 뭔지 판단하는 게 우리의 할 일이야.
네.
그럼 그냥 공식 때려 넣으면 답이니까. 맞잖아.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간단해요. 이 문제가. 이항분포가. 원래 이게 통계가 또 짜증나는 게 계산이 좀 더러웠는데 n이랑 p랑 알면 그냥 그거 곱하면 되니까. 계산도 쉽다고. 그지? 근데 그래서 뭘 이제 어렵게 주려고 뭘 하냐면 일단은 표현을 낯설게 줘요.
네.
그러니까 평균을 구하시오라고 안 나오고 이 식을 준다는 거지. 쟤를 구해. 저 파란색 식을 구해. 라고 얘기를 하면, 그치? 저걸 보고 아, 이게 평균이구나, 분산이구나, 표준편차구나 읽어낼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네.
해석하는 게 일단 첫 번째. 이항분포는. 오케이? 두 번째.
네.
그래도 너무 쉬우니까 이제 문제를 활용해서 어떻게 주냐면 자, 가볼게요. 자, 이항분포의 변량은 항상 0부터, 그치? 한 번 더 그러니까 한 번 더 일어나지 않거나, 한 번 나오거나, 두 번 나오거나, 쭉쭉쭉 n번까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네.
돼요?
네.
될까? 자, 그러면 이런 걸 걸어. 예를 들어 마이 1, 4 예를 드는 거야. 될까? 근데 여기가 3C0 곱하기 4분의 1의 0승, 4분의 3의 3승이었대.
네. 네.
이게 3C0 곱하기 4분의 1의 1승, 4분의 3의 제곱, 3C 곱하기 4분의 1의 3C2 곱하기 여기 3C1이고 제곱 4분의 3의 1승, 여기가 3C 3, 4분의 1의 3승, 4분의 3의 0승 이렇게 됐대요.
네.
오케이. 자, 뭐냐면 확률은 뭐야? 독립시행이야, 그지? 근데 변량이 0, 1, 2 뭐 이렇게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게 아니었어. 그럼 어쩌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변량이 딱 0, 1, 2 이렇게 출발을 해야, 오케이? 이렇게 이어져야 그 이항분포를 쓸 수 있는데 이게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무슨 생각이냐면 봤어. 변량들을 보니까 규칙이 있어요. 무슨 규칙?
3씩 늘어난다?
그쵸? 오케이. 등차 수열이죠. 3씩 늘어나죠.
네.
등차 수열이면 1차적 변하는 거야. 우리가 지난 어제 배웠던. 그러니까 y라고 봐봐. 0, 1, 2, 3 이라고 봐볼게. 그럼 y는 3x-2야, 그죠?
네.
0 집어넣으면 마이, 1 집어넣으면 1, 2 집어넣으면 4, 3 집어넣으면 7, 맞죠?
네.
오케이. 그리고 y는 binomial 그러면 3, 4분의 1을 따르는 거죠.
네.
그러면 2y가 몇이 돼? 4분의 3. vy가 여기다 또 4분의 3을 곱하니까 16분의 9. 표준 편차는 다시 4분의 3. 그죠?
네.
그럼 2x는 1차적 변환이니까 3배하고 2배. 4분의 9 빼기 2니까 4분의 1이야. 그죠?
네.
Vx는 3의 제곱배를 곱해. 그럼 16분의 81이야. 시그마는 4분의 9야. 그죠? 그죠?
네.
이렇게 1차적 변환으로 구하는 얘기. 변량을 변환시킬 거야. 핵심은. 오케이?
네.
한 번 더. 또 이런 문제도 있어요. 주사위를 던져요. 1의 눈의 수가 K번 나오면 7의 K승 원을 받는 상금으로 받는 게임이 있대. 될까요?
네.
그러면 이걸 100번 시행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상금의 기대값은 하고 물었어요. 될까?
네.
그러니까 이거를 표로 한번 작성해 보면 0번 나오면 재수없으면 0번 나오죠. 그럼 7의 0승원을 받는 거죠. 한 번 나오면 7의 1승원을 받는 거고 재수가 좋아서 100번 다 나오면 7의 100승원을 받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만약에 K번 나왔으면 7의 K승원을 받는데 그때 상금이, 그러니까 그때 확률은 뭐야? 100번 중에 몇 번 나왔어? K번 나왔어. 뭐가? 1, 6분의 1이 K번 나왔어. 그럼 6분의 5가 몇 번 나왔어? 100-K번 나왔어. 그죠?
네.
될까요? 근데 이번에도 지금 보면 확률은 뭐야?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근데 변량이 문제죠. 70 이번에 곱해지죠. 맞죠? 자, 어제 배웠던 게 1차적 변환 있고 2차적 변환 있었어요.
네.
그치? 근데 이건 지수잖아.
네.
맞죠?
네.
지수적 변환 이런 건 없다고. 오케이?
네.
그래서 얘 기대값은 곧 평균인데 평균을 구하려다가 포기를 했어. Binomial의 장점이 뭔데? 평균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거든. 그잖아.
네.
N 곱하기 P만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변량이 달라졌으니까. 그래서 포기하고 이걸 간 거야. 평균은 시그마 K는 0부터 N까지 변량 7의 K승 확률 110K, 6분의 1의 K승 6분의 5의 100-K승. 그죠?
네.
돼요? 잠깐만. 미안해. 자, 그러면 자, 이걸 계산해야 되는데 좀 막막한데? 근데 봐봐. 여기 K승, 여기 K승 보이죠?
네.
오케이. 지수 법칙 K는 0부터 N까지 110K, 그럼 6분의 7의 K승, 6분의 5의 100-K승 보이죠?
네.
오케이. 잠깐만. 이 꼴이 어디 있었냐면 100가지죠. 그죠? 총 100개 있으니까. 이 꼴 아니야?
네.
지금 n이 100이고, 그죠? A가 6분의 7이고, A가 6분의 7이고, B가 6분의 5인 거죠. 보여요?
네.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이건 결국에 그러면 6분의 7 더하기 6분의 5에 몇 승? 100승. 즉 2에 100승. 답이라는 거죠. 이렇게 빠진. 여기까지 보면 이항분포 다 본 거라고 보면 돼. 될까?
네.
한 번에 지우기 기능이 없을까?
어,
자, 가볼게요. 자, 이게 말하고 있는 게 n이 90이고 p가 지금 4분의 1인데 k 플러스 1일 때 확률이랑 k일 때 확률을 보자는 거잖아.
네.
그럼 k 플러스 1일 때 확률은 90 c k 플러스 1 그리고 4분의 1이 몇 승? k 플러스 1승 4분의 3이 90 빼기 k 플러스 1이니까 89 마이너스 k죠.
네.
90c 90c k 4분의 1이 k승 4분의 3이 90-k승 맞죠?
네.
그러면은 이거 죽이면 4분의 1 남네요.
네.
분모에. 이거는 4분의 3이 여기 남는 거죠.
네.
그리고 90CK가 90팩, K팩, 90-K팩이고 얘는 역수 곱할게요. 90팩, K 플러스 1팩, 89-K팩. 그죠? 그럼 90팩, 90팩 죽죠.
아, 네.
K팩 죽이면 K 플러스 1 남죠.
네.
맞아요? 자, 여기가 90-K가 남죠.
네.
그러면 지금 남는 게 여기 90-K 남았고 여기 K 플러스 1 남았고 그리고 여기에 4분의 1 남았고 여기 4분의 3 남았어요. 그죠?
네.
그럼 이거 번분수니까 3이지.
네.
그걸 한 게 10분의 9래. 그럼 30 가면 90-K분의 K 플러스 1이 10분의 3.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가면 10K 더하기 10은 270-3K, 13K는 260, K는 그래서 몇? 20 되겠네요. 이렇게 들어가는 얘기야.
네.
이건 확률이죠. 완전히 그냥 독립시행 확률이랑 똑같죠. 맞아요?
네.
자, 얘 마음에 안 들어. 2차적 변환. 평균이 가능하다. 2분의 1, 25분의 1, 2x 제곱이야. 그럼 얘는 빨리 분산으로 구할 거야, 그지? 근데 얘를 봤더니 50C0, 2의 50승분의 1, 2의 50승분의 50C1, 2의 50승분의 50C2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을까? 50C0, 2분의 1의 0승 곱하기 2분의 1에 50승이었다는 거지, 원래.
네.
얘는 50C2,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의 48승이었는데 원래. 지수법칙 써서 그냥 2의 50승분의 1이 된 거 아닐까?
네.
그러니까 이걸 보고 binomial 50, 2분의 1로 바꾸는 거죠. 그럼 평균 25. 분산 여기다 또 2분의 1 곱하니까 2분의 25. 맞죠? 근데 이게 재평 빼기 평재였잖아. 맞죠?
네.
그럼 얘가 25의 제곱 625죠.
얘가 25의 제곱이었다고 그죠? 그럼 넘어가면 2x 제곱은 25의 제곱 더하기 2분의 25야.
네.
그쵸?
네.
거기에 25분의 1배를 해달래. 그럼 25고 2분의 1이니까 2분의 51 되겠네요. 그죠? 될까요?
네. 네.
이렇게 들어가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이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읽어낼 수 있으면 되는데, 자, 이거야. 20%가 발진을 일으켰으며 발진을 일으킨 사람 중 80%는 1시간 내에 정상으로 회복했고 회복하지 못하였다. 그럼 20% 중에 또 20%는 회복하지 못했네요.
네.
그러면 회복이 안 된 사람들은 0.2 곱하기 또 0.2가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0.04가 되는 거 아닐까?
아, 네.
그러니까 100분의 4죠. 자, 6만 명한테 시켰대요. 회복하지 못한 사람의 수가 X니까 binomial 6만 컴마 100분의 4 아닐까요?
아, 네.
그러니까 자, 평균은 몇이 돼? 00 까고 2400. 분산은 2400 곱하기 100분의 96, 24 곱하기 96 맞죠?
네.
표준 편차는 루트 24, 6 곱하기 4, 96, 6 곱하기 16. 그럼 6 나오고 2 나오고 4 나오죠. 48이네요. 그죠?
네.
2400 그리고 48, 4번 되겠네. 될까요?
아, 네.
요렇게 들어간 얘기야. 이항분포. 쉽죠?
네.
그러니까 우리 교재로는 188쪽까지예요.
음,
알겠지? 다음 시간에 것까지 앞에 거까지 다 해서 질문 좀 받을게요.
네.
알겠죠?
네.
오케이? 그리고 주중에는 그 시험 기출들 질문 좀 받고 합시다.
음, 네.
알겠죠? 아, 드디어 모든 진도가 끝났네요. 그죠?
<laughs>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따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보내주고.
아, 네.
이따 상황 봐서 시간 되면 또 해줄 테니까 알겠지?
네.
오케이. 수고했어요.